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 경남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의 빅데이터 공유 플랫폼 센터를 맡고 있습니다. 경남 테크노파크 이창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빅데이터 공유 플랫폼은 우리 울산 경남의 대학생들, 즉 유에스지 학생들이 고성능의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자 합니다. 씨피유와 그리고 지피유의 고성능 컴퓨팅 자원을 자유롭게 사용함으로써 수도권에 몰려있는 에이아이 빅데이터의 이런 교육을 어, 울산 경남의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고 좋은 실습 환경을 만들고자 합니다. 저희와 유사한 모델은 카이스트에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는 저희가 두 번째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우리 지역에서 최첨단의 에이아이와 빅데이터 환경을 제공해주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공유 플랫폼을 지금 고도화 작업에 있습니다. 이천 년도에서는 고도화 작업을 하고, 어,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우리 지역의 학생들, 즉 울산 경남의 학생들과 그리고 교수님들, 연구자들이 최고의 자원, 즉 최고의 컴퓨팅 자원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지역에 잘하고 있는 제조산업의 에이아이와 융합을 하고 제조사업에 필요한 빅데이터를 자유롭게 연구하고 그걸 고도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